6.25가 뭐예요?
제5화 중공군 참전 그리고 위대한 장진호 전투.
그런데 왜 통일을 못했어요?
국군과 유엔군이 평양을 점령하기 전에 김일성은 이미 중국의 망명정부를 세우기 위해 부하들과 가족을 중국으로 보냈어. 그리곤 소련과 중국에 도와달라고 또다시 매달렸지. 그래서 중국의 마오쩌둥은 전쟁에 참가할 것을 결정한 거야. 엄청난 수의 중국 공산군은 소리도 없이 한반도로 숨어 들어왔어. 유엔군의 감시를 피하기 위해 낮에는 숨어 있다가 밤에만 이동했단다. 중공군은 군복도 제대로 입지 못하고 총이 없는 군인도 절반이 넘었어. 하지만 병력수는 마치 바닷물이 밀려드는 것 같이 보일 정도로 많았지. 바다처럼 많은 병력을 이용하여 공격했다고 해서 인해전술이라고 해. 결국 국군과 유엔군은 눈물을 머금고 후퇴할 수밖에 없었단다. 중공군이 아니었다면 그때 우리나라는 통일이 되었을 거야.
국군과 유엔군은 중공군과 어떻게 싸웠나요?
수많은 중공군이 나팔을 불고 꽹과리를 치며 몰려들었어. 개마고원 근처에 있는 장진호 일대에서 국군과 유엔군은 중공군과 치열한 전투를 벌였단다. 중공군은 장진호 일대에 있던 미군 해병대를 포위했어. 5배나 많은 수로 말이야. 하지만 미군은 결국 중공군을 물리치고 함흥과 흥남으로 이동하는 데 성공했어. 그래서 장진호 전투를 전쟁 역사 중 가장 위대한 후퇴라고도 해. 하지만 이 전투에서 500명 가까운 미군이 전사하거나 행방불명되었단다. 미국은 지금도 장진호 전투에서 전사한 군인의 유해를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 그 과정에서 국군의 유해가 나오면 미국은 우리나라에 그 유해를 보내주기도 하지.
2020년 6월 23일에도 국군의 유해들이 그렇게 미군을 통해 우리나라로 송환되었단다.
군인들과 피란민들은 어떻게 철수했나요?
그해 겨울은 유난히 추웠어. 중공군이 몰려온다는 소식을 들은 북한 주민들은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목숨을 걸고 피란길에 올랐지. 흥남부두에는 10만 명의 국군과 미군이 배를 기다리고 있었어. 왜냐하면 원산 일대를 이미 적군이 차지하고 있어서 육로로는 후퇴할 수 없었기 때문이지. 그런데 엄청난 숫자의 피란민이 부두로 몰려온 거야. 그때 국군의 김백일 장군과 현봉학 통역관은 피란민들은 유엔군이 진격해 올 때 환영하던 사람들이다. 이들을 여기에 두고 가면 다 죽임을 당할 것이다. 반드시 데리고 가야 한다라며 당시 철수를 책임지던 알몬드 장군을 설득했어. 또 김백일 장군은 만약 미군이 이 피란민들을 태우지 못한다면 국군은 피란민들과 함께 적진을 뚫고 남쪽으로 내려가겠다라면서 피란민과 함께 철수할 것을 주장했지. 이 두 사람의 설득에 감동한 알몬드 장군은 결국 피란민들을 태우고 철수하기로 결심했어. 엄청난 양의 무기와 군수물자를 바다에 버리고 그 대신 피란민을 잔뜩 싣고 떠나는 흥남 철수작전이 시작되었단다. 이 철수작전으로 9만 명이 넘는 피란민이 자유를 찾을 수 있게 되었어.
배에 탄 피란민들은 무사히 남한으로 왔나요?
마지막으로 흥남을 떠난 배는 메러디스 빅토리호였어. 배에는 음식물도 넉넉하지 않았고 날씨도 무척 추웠지. 사흘간의 항해 끝에 피란민 모두 무사히 거제도에 도착했어. 그런데 그 사흘 동안 피란민 숫자는 5명이나 더 늘어나 있었단다. 배 안에서 아기들이 태어난 거야.
새로 태어난 아기들에게 미군은 김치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어. 이렇게 김치 아기는 1호부터 5호까지 태어났지. 그래서 12월 25일에 마무리된 흥남 철수작전을 크리스마스의 기적이라고 부르기도 한단다. 그리고 한 척의 배로 가장 많은 사람을 구출한 기록으로 2004년에 기네스북에도 올랐어.